212강 제목은 오류. 사람은 자신이 오류 있다는 생각을 미처 못하죠. 근데 성경은 이야기해 줍니다. 인간 출생 자체가 고장난 성질을 갖고 태어났다는 겁니다. 이것은 시편 51편에 이미 다윗도 그것을 고백을 했는데, 다윗의 고백이 그냥 사적인 고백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이건 언약화시켰어요. 다윗 언약이라고 하죠. 다윗 언약을 통해서 인간은 왜 태어나면서 꼭 죽음을 향하여 질주해야 되는가? 그 이유가 다윗 언약을 통해서 보다 전에 있는 모세 언약보다 더 진전된 내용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 언약 다음에 무슨 언약이냐면 새 언약이거든요. 새 언약에서는 확실하죠. 인간이 갖고 있는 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육에 하나님 자신이 거기 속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그 결과는 뭐였던가? 이 세상에서 육신에 입은 그 순간부터 예수님도 예외 없이 죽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의 죽음과 다른 사람의 죽음의 차이점은, 다른 사람은 죽으면서도 죽는 이유를 몰라요. 예, 다만 죽을 때 약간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고 좀 어제 살 수 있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죠. 예를 같은 강도 같은 경우에 나는 강도짓 써서 강도짓 해가지고 체포되어가지고 십자가에 달린다. 그러면 남들 보기에는 그 사람이 죽어야 될 이유는 명백하지요. 나쁜 짓 했으니까 죽잖아요. 근데 강도 입장을 한번 봅시다. 왜 나는 남들처럼 부유한 가정에서 못 태어나서 강도질 해야 밥 먹고 사는 그런 팔자인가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건 벌써 남들하고 똑같은 환경이 아니고 나 태어날 때부터 불공평하죠. 그럼 불공평한 상황을 누가 조성했습니까? 이거는 강도 본인이 조성한 게 아니란 말이죠. 왜 태어날 때부터 본인이 선택하지 않는 환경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어 볼 때 그런 식으로 따지게 되면 하나하나 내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고 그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원인에 대해서 본인의 영향력이 그 끝까지 도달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다 책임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상당히 억울하지 않습니까? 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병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요한복음 9장에 나오잖아요. 소경인데 그 대번에 그 제자들이 하는 말을 보세요. 뭐라고 하냐 하면은, 저 사람이 소경된 것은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 죄 때문입니까? 이래야겠다. 그렇게 평가를 내린다는 것은 본인은 소경보다도 소경될 만큼 죄는 없다고 자부할 경우에만 그런 생각 들죠.
요한복음 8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을 두고 바리새인들이 돌로 이 여자를 어떻게 할 거예요? 집에 그 돌을 지우고 있다 이 말이죠. 이건 무슨 자세예요, 자세가. 우리는 행동 똑바로 해서 저자를 죽일 만한 권한이 있다. 권한을 하나님이 우리한테 줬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이미 이야기했듯이 비판하는 그것을 위하여 네 도로 비판받으려면 니도 한번 당해볼래 이런 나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을 처단할 수 있을 경우는 조건이 예수님께 달아줬어요. 뭐냐면 죄 없는 자일 경우에만 율법에 의해서 처단시킬 수 있다 이래요. 이제 그렇게 되어버리면 그러면 이 땅에서 절대적인 기준이 없지 않냐, 인간들 가운데서. 그렇죠. 인간들은 절대적 기준이 없습니다. 인간들이 판정을 내린 모든 것은 최종적인 정의가 아니에요. 저스티스가 아니다 이 말이죠. 정답이 아닌 겁니다. 그게 너도 정답 모르고 나도 정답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정답은 모르지만 가는 길은 죽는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십자가에 달렸던 그냥 호의호식하면서 편안히 눈을 감았던 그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죽음의 상태죠. 이제 그렇다면 인간은 살아가면서 오류가 있다는 걸 안다 할지라도 더 중요한 것을 모르고 있어요. 왜 오류냐를 몰라요. 왜 우리는 오류를 지니고 태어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없겠죠. 에스겔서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두루마리, 그러니까 성경책에 적혀있는 두루마리를 먹게 합니다. 근데 그 두루마리가 무슨 맛이 있겠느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두루마리를 먹으니까 입에서는 꿀 같으라 했다. 자, 입에서는 꿀 같은데 입에서는 꿀이다. 그거 계속 꿀 같으면 위장 속에 들어가도 기분이 좋아져야 되는데 에스겔이 꿀 같은 그것을 먹었을 때 이게 어떻게 되냐 하면 입에서는 꿀 같지만 나중에 그것을 창자까지 내려가고 이걸 전할 때는 이게 자기의 인자의 인생을 힘들게 하는 겁니다. 기분 좋게 들어가는데 그 기분 좋게 들어가는 그 말씀 때문에 인자가 인생이 굉장히 괴롭게 되는 거죠. 이 이야기는 말씀과 인간의 육신의 만남, 이렇게 하나님과 육신의 만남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성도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복음은 굉장히 단데, 그 복음대로 산다는 것은 오히려 더 힘든 것을 더 과중하게 추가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가고 이제 전합니다. 전하는데 7절에 보니까 에스겔 3장 7절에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팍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이 듣고자 아니함이라. 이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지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나는 오류가 있다. 이제 뭐가 오류냐? 왜 오류를 낳는 그런 인생으로 태어났는가? 그걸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 오류가 있는 건 맞아. 내가 잘못된 건 맞아. 그러니까 죽잖아. 라고 아무리 다짐을 해도 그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네 정답을 알려줄 테니까 들어볼래? 하면 아니요라고 강력하게 거부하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내가 뭐가 문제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져도 그래, 아 그게 궁금했어? 내가 정답 알려줄게 하면 아예 안 듣겠다는 겁니다. 꼭 국회 청문회 하는 것 같아요. 국회의원이 장관 되는 사람한테 질문해놓고 답변하려고 하길래 아 들을 필요 없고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단순히 우리가 오류 있다 하는 그것이 오류이겠습니까? 이게 바로 제가 여기서 질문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오류 있다 하는 것은 과연 오류의 전부이겠느냐? 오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도 뭐가 되겠어요? 오류가 되는 겁니다. 진정 진정성 있게 오류가 있다면 받아들여야 되는데 오류 있다 해놓고는 이마가, 이게 그대로 해볼게요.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팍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는 그런 존재로서 이 땅에 태어난 겁니다. 인간이 심각한 게 뭐냐면 죽는 게 심각한 게 아니고 정답이 있어도 정답에 외면한다는 그 심각함이 더 큰 거예요. 길이 있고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더라도 절대로 그 길과 생명과 그 진리를 거부하는 세력이 인간 속에 있다는 게 문제예요. 따라서 길과 진리의 생명을 내보다도 더 소중히 여긴다면 이거는 하나님의 추가적인 기적 없이는 이건 성사될 수 없는 일입니다. 인간의 오류가 이 오류를 자기 스스로 오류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없는 이유는 인간이 오류라고 하는 그것도 제대로 오류를 모르고 있는 그 자체도 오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위 구원받았다는 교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교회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전달돼야 될 건 뭡니까? 전달돼야 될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다? 오류가 있는데 그 오류가 어느 지경이다. 아무리 내가 그 오류가 뭔지를 내가 파악하고자 할지라도 나는 뭐가 문제인조차도 모를 정도로 그 정도 된 존재다. 그래서 에스겔에서는 그걸 바짝 마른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한 것, 알지도 못한 것. 정답이 없어가 아닙니다. 진리가 없어가 아니에요. 왜 우리 인생이 힘듭니까? 정답이 없어서입니까? 예, 정말 진리가 없어서 우리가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매일같이 십자가 복음을 우리가 미치고 내던져버리고 무가치하게 보는 우리 자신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